안녕하세요, 윤느입니다. 오늘은 결혼 준비할 때 이용하면 돈 절약되는 마리오아울렛 매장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마리오 아울렛에서 혼주 및 가족 의상이랑 제 이 부 원피스까지 해결했습니다. 결혼 준비를 위해 마리오 아울렛에 방문하시는 거라면 일 관만 둘러보셔도 충분합니다. 일 관 일 층에 위치한 미샤와 미니멈 매장에서 이 부 원피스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아울렛 매장이라 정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일 관 이 층에 위치한 임미샤 매장과 샤틴 매장도 추천하는데요. 꼭 제가 추천한 이 브랜드들이 아니어도 정말 다양한 브랜드들이 모여 있으니까 꼭 방문해서 확인해보세요. 저는 이 부 원피스를 이 에스블랑 샤틴 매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또한 일 관 이 층에는 비즈니스 캐주얼, 영 캐주얼 여성 의류 브랜드들이 참 많은데요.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여동생 원피스도 함께 구매했습니다. 여자 형제의 옷은 네이비 계열의 정장 셋업이나 원피스를 추천합니다. 이어서 일 관 삼 층에서는 혼주 양복 해결이 가능한데요. 마리오아울렛 일 관 삼 층에는 다양한 남성 정장 브랜드들이 모여 있습니다. 혼주용 아버지 양복은 마리오아울렛 일 관 삼 층에서 싹 해결이 가능합니다. 인디안 웰메이드, 캠브리지, 로가티스 등 유명한 세 브랜드가 일렬로 있기 때문에 동선이 복잡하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. 매장별로 추천해주는 옷을 직접 입어보시고 착용감 좋은 곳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좋았던 점이 정장을 구매하고 바지 수선을 바로 맡길 수 있었어요. 바지가 수선되는 삼십 분 정도의 시간 동안 같은 층에서 넥타이, 벨트, 그리고 구두 등을 구매했습니다.
참고로 타이는 신부 측 혼주용은 붉은 계열로, 신랑 측 혼주용은 푸른 계열로 맞춘다고 합니다. 저의 경우 남편이 맞춤 예복을 진행했고 남자 형제가 없어서 혼주양복 중심으로 소개해드렸지만 일 관 사 층에는 좀 더 영한 남자 정장 브랜드들도 있습니다. 맞춤 예복을 하지 않는 예랑이 예복이나 남자 형제 정장 구매하러 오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한층 내려가시면 일 관 이 층에 구두 매장들도 있습니다. 돈 나갈 곳 많은 결혼준비 시기에 아울렛에서 합리적인 쇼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